자, 그 좀 일정을 바꾸려고 합니다. 보세요. 우리 이제 문제풀이반이잖아. 개론 끝나고. 어? 그래서 어, 원래 계획은 그 사이버 국가고센터 센터에 있는 그 국가직이나 어, 지방직 이거 기계 일반 문제를 풀려고 했거든. 근데 지금 요 반은 어, 군무원 반이잖아, 그지? 군무원이 목표니까 여기, 여기에 기계 일반에 보면 내연기관이나 유체기계가 들어가거든. 그 문제들이 있어. 근데 그거를 기계 일반 보면 내연기관이나 유체기계 어, 그 이런 파트들이 좀 들어가 있어. 우리가 우리 기계공작법에 지금 하는 과목이 기계공작법이죠. 그러니까 기계 일반 중에 기계공작법에 안 들어간 부분이 꽤 많아. 그래서 스무 문제 중에 한 네 문제 정도는 기계 일반 범위 안 들어가는 문제가 있어. 거기 끄덕끄덕. 알겠지? 그래서 일단 어, 순서를 바꿔가지고 기계 일반 문제는 풀 건데, 어? 이거는 총포 유도방에서 풀 거야. 풀긴 풀 거야. 풀긴 풀 거야. 어, 그러면 지금 풀 거는 뭐냐? 자, 이게 어, 우리 지금 여기 나, 내가 지금 만든 요거는 요거는 기사 있지. 우리 일반 기기사. 일반 기계 기사에 보면 기계 제작법 있거든. 기계 제작법. 기계 제작법. 우리 기계 기사에 보면 일, 기계 제작법 있어. 어? 어. 그거 십 년치 못 따랐지? 알겠지? 그 요 십 년치 못한 거 지금 풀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이거 외에 어? 어, 산업기사. 산업기사에 보면 기계가공법 안전관리 있죠. 그리고 기능사 문제 다 풀어야 돼. 앞전에 구십 점 맞았던 학생이 기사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산업기사 문제 중에, 산업기사 중에 그, 그 기계 가, 기계가공법 안전관리가 있어. 자, 일단 지금까지 할게. 기계가공법 및 안전관리가 있어. 그 다음에 기능사 있지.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어? 거기에 있는, 거기는 과목 구분이 없지, 그지? 그래서 그게 육십 문제 정도가 있어, 여기. 그 육십 문제, 육십 문제가 있거든. 기능사.
오케이? 어, 그래서 그 우리 기사, 그러니까 일반 기사나 산업기사나 기능사에 있는 간연들은 다 풀고 가야 돼, 알았지? 그래서 일단 나하고 수업할 거는 기사, 기계제작법, 일반 기사 파트는 나하고 공부를 할 거야, 알았죠? 이 나하고 풀 거야. 풀 거고, 산업기사나 기능사에 나왔던 문제 있잖아. 이거 책을 내가 냈거든. 그래서 그거를 그냥 프린트로 내줄 거야. 문제만. 간연도만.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혼자 푸는 거 알았지? 내가 그 문제만 주면. 알겠죠? 그래서 나하고 풀 거는 일반 기기사에 있는 기계 제작법 십 년치를 풀 거고, 이거는 내가 프린트를 내주면 여러분이 직접 풀어야 돼. 나머지는 산업기사하고 기능사는. 알겠지? 그럼 이거 된 다음에 이거 풀게, 알았지?
그 두 달 안에.
그렇지. 이걸 두 다 못하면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일단 요거 풀고, 이거는 쉽게 쉽게 나갈 거야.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그리고 산업기사나 기능사 문제도 보고 가야 돼요. 그럼 이거는 내가 프린트를 내주면 여러분 혼자서 푸는 거고, 해설도 달려있어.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나하고 지금 풀 거야, 알았지? 그럼 이거 끝난 다음에 이걸 하겠다는 거 알았지? 알겠지? 그러면 기계공작법 시험인데 기계 일반 문제 풀 때 내연기관도 풀고 나는 유체기계도 풀 거거든. 의아하지 말라고. 그러면 내가 기계공작 공무원만 준비하는 친구들은 이거 내연기관이나 유체기계는 버리세요를 할 거라고. 그 나는 안 풀 수가 없잖아. 동상 찍어야 되니까. 알겠지? 어, 그래서 일단 순서를 바꾸겠다 이거 알았지? 순서를 일단 요거부터 풀게 풀고, 이거는 프린트 내주고, 이거 단 다음에 이거 풀겠다고. 서울시까지. 서울시 방식, 서울시까지. 하여튼 시험에 출제됐던 것들은 다 풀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칠 급 기계공작법으로 시험 치는 게 칠 급이잖아. 칠 급 기계공작법 있거든. 요거는 우리 파트에 안 나오는 것들이 꽤 있어. 공정관리 파트. 이런 거는 우리 시험에 아예 안 나오거든. 그, 그런 발치에서 내가 놀만한 거만 발치에서 다시 내줄 거야. 알겠죠? 아, 됐다. 자, 그러면 지금 오늘 할 거는 우리 일반 기기사 나오는 최근 십 년치 문제를 풀 거다 이 말입니다. 이 기계 제작법이 좁은 의미에서 기계공작법이잖아. 그죠? 알겠죠? 어. 자, 순서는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문제풀이반 순서 알겠지? 됐죠? 어, 자, 간다. 그래서 지금 문제를 다 풀면, 아, 우리 일반 기계사 나왔던 십 년치 문제 다 푼다 생각하면 돼요. 자, 갑시다. 개론은 못 들은 친구들은 동상 보고 들어야 돼. 알겠죠? 어, 자, 풀자. 자, 그 동상 보는 친구들은 프린터가 있을 거니까 잘 안 보이더라도. 자, 아이고, 아이고.
자, deep drawing으로 지름이 팔십 밀리미터, 높이가 오십 밀리미터 얇은 평판에 원통 용기를 만들고자 할 때 blank의 지름은 소재지, 소재. 그러니까 deep drawing은 뭐지? Deep drawing의 용도. 어, 바닥에 연매가 없는 용기 제작이 소성 가공이지. 그러니까 기계 공작 부분 암기란 말이야. 어, 그러면 목적이 뭐야? 이렇게 용기를 만들고 싶은데 용기가 이렇게 됐네. 그럼 용기가 조금 요는 나중에 이제 작업을 해서 없애야 된다, 그죠? 어, 그럼 이 용기를 만들 때 deep drawing, 바닥에 연매가 없는 용기 만드는 게 deep drawing이다. 어, 어쨌든 deep drawing의 요 지름이 얼마? Deep drawing 지름이 이게 팔십이고 높이가 얼마인? 오십인 이런 용기를 만들고 싶을 때 이런 용기를 만들 때 사용해야 될 이 소재의 지름을 물어본 거야. 이게 blank의 지름이야, 그죠? 어. 알겠지? 어. 음, 이거를 왜 blank라는 용어를 썼을까? 이 소재를 왜 blank라는 용어를 썼을까? 자, 우리가 그 전단 가공에서, 전단 가공에서 자, 내가 펀칭을 했지, 그지? 어, 펀칭을 하면 이 뚫려진 거를 뭐랬지? Blank. 뚫려지고 남은 거를 스크랩이라고 했지? 전단 가공 형태에서, 어, 전단 가공에서 요거 뚫려진 거를 뭐랬다고? Blank라 하고 뚫려지고 남은 거를 스크랩이라고 했지? 어? 나 했다. 스크랩이라고 했다, 그자? 뚫려진 요거를 뭐랬다고? Blank고 이게 소재단 말이야, 알았지? 그치? 어. 그러면 이게 목적인 것은 뭐였지? 펀칭. 이게 목적인 것은 blank. 이래 했잖아, 그지? 이건 blan, blanking이고, blanking, 그지? 어, blanking. 그래서 blank라는 용어는 소재를 의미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런 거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소재, 이거는 외워야 된다, 알았지? 루트. 어, 그러니까 이거의 지름, 이거 소문, 이거 소문자로 할게. 이 높이를 H로 할게. D의 제곱 플러스 뭐라고? 사 디 H. 이게 소재의 지름, blank의 지름이다. 근데 이거를 그 사, 요 설계도 마찬가지지만 암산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지? 어, 그러면 이 안지름이 얼마? 요거 바닥 용기 지름이 얼마? 팔십의 제곱 사 곱하기, 그럼 팔십 곱하기 얼마? 높이가 얼마? 오십이지. 어, 그럼 이거를 루트를 풀어내려고 하지 말고 루트 안을 계산하면 팔, 팔이 얼마? 육십사. 공 두 개 맞지? 어, 그럼 사, 오 얼마? 이백에다가 팔십을 곱하면 이, 팔이 십육, 공 세 개. 그러면 이 루트 안에 남는 게, 음, 어, 일로 올라가니까 이만 이천사백이죠.
그러면 이거를 루트를 풀어내려고 하지 말고, 알겠지? 선택지 푸는 문제니까 이거를 답을 맞추는 연습은 선택지 보고 고르는 연습해야 된다. 자, 선택지 가번이 뭐 어디였어? 가번이 백삼십 돼 있지? 도와줬어. 그 백삼십을 두 번 곱해볼게, 알았지? 그럼 이거는 뭐 곱하기 뭘까 아냐? 그러니까 이 두 개를 곱하면 이거 가장 유사한 걸 찾으면 된다, 알았지? 알겠지? 그 백삼십 두 번 곱하면 얼마야? 공 두 개 놔둘게. 공 두 개 놔두고 삼, 삼은 구, 삼, 일은 삼. 알겠지? 그럼 삼, 일은 삼. 이거 일, 일이지. 그러면 영, 영, 구, 일, 육, 구지. 그럼 이거는 십사, 백삼십을 곱하면 얼마지? 백삼십 곱하기 백삼십을 얼마라? 이건 얼마라고? 일육구공공이잖아. 그죠? 보기 보고 찾는 거야. 보기 보고. 선택지 보고. 그 다음 보기가 얼마 있지? 백오십이지, 그지? 어, 그럼 백오십 원. 공 두 개 놔두고, 오, 오 얼마? 이십오. 이거 하면 칠이지. 오, 일. 그럼 얼마죠? 오. 이거 얼마? 십이지. 어, 그럼 이이오공공이지. 그러면 백오십 곱하기 백오십은 얼마야? 이오공공이지. 그러면 이건 할 필요도 없어. 백칠십 해봐야 이거보다 훨 커지지. 맞지? 그럼 찍으라 하면 이거 아니면 요건데 이게 더 가깝지. 그 답은 몇 번 찍어야 돼? 백오십이다, 알았지? 지금 내가 먼저 한 루트 풀어내려고 하지 말고 선택지 보고 찾는 연습해라 이 말입니다. 알았죠? 계산에 사용할 수 없는 시험이니까. 됐다게. 어.